자, 가운데가 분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분수가. 자, 요게, 요게 분수인 것 같아요. 분수. 자, 저기 오늘 <coughs> 장자못 행사를 하려고 날씨에서 저 여러 가지 시설을 한 것 같고요. 그 뒤쪽에가 문다성 묘역, 남평문씨 시조, 그 유명한 문암바위, 바위 밑에서 얘가 태어, 문씨는 바위, 바위돌에서 태어난 사람들인 것 같아요. 아, 위에다 그 문선명 씨가 기부해가지고 오억짜리 건물을 지어가지고 문암바위가 훼손되지 않도록 해놓은 것 같아요. 이것이 장자못, 장자못. 일반 사람들은 정자못이라고 하죠. 정자못. 일반 사람 정자못, 정자못 하는데 뭐 여러 가지 문헌과 기록상에는 장자, 문씨하고 뭐 연결되니까 아마 이 정자못에 관련된 이 소유지는 아마 그 남평 문씨 소유인 것 같아요. 이 못이 전부가 이 토지들이 전부 다 남평 문씨 소유 것 같아서 이 시설에다가 아저씨가 공모해서 이렇게 문화관광 유적으로 이렇게 만든 것 같고, 아시다시피 이게 옛날에 가무치가 엄청 많고 현재 낚시를 하신 분이 이렇게 있는.
자, 오늘 <clears throat> 장자못 이제 준공식을 한 것 같아요. 장자못 여러 가지 시설을 좀 했는데 하여튼 그 준공식을 한 것 같아요. 어휴, 수고하셨. 어휴, 무거워요?
아니.
아, 문화공원 준공 그렇게 써놨네요. 예. 남평 문씨 분들이 일찍부터 와가지고 서울서 오셨나봐요. 그래가지고 저렇게 꽃을 이렇게 보내온 것을 옮기고 있습니다. 자, 여기 공연장, 식전 행사장을 이렇게, 예, 시설을 하고 있구만요, 아침에. 예. 자, 현수막이 남평 장자못 역사공원 준공식 이렇게 써갖고 지금 아침 일찍부터 시설을 하고 있어요.
문화공원 준공식 남평문씨 서울종친회 회장 문정일, 문정일 씨가 남평문씨 종친회장인 것 같아요. 아, 남평문씨 충성건파 총회 여시씨 이 문씨들이 그냥 제 헌정의 회장 정, 정,
선생님, 꽃이 다 이렇게 세울 건데 괜찮나요?
저는 아니고 저는 아니고 그 관계자가 있을 거예요.
아, 예. 선생님, 그 꽃, 꽃을 이쪽으로 다 세워도 돼요? 아니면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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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바람 불면 잘못하면 갑자기 자빠져보면 물에 빠져버리잖아.
음,
그러니까 그러지.
음,
여기는 근데 자빠져도 뒤로 넘어지니까.
음. 자, 뭐 하원들이 이렇게 많이 오고 있네요.
어, 저렇게 또 있어요, 사장님.
전부 문씨들, 문씨들이 그냥.
예.
자, 문씨들이 엄청난 하원을 <laughs> 보내왔네요. 자, 전부 문씨들 하원이고 이렇게 어, 이렇게 텐트도 치고. 예. 어휴, 아이고 우리 우리 회장님이 나오셨어요? 예? 아, 오늘 뭐 준공식인데 하원까지 갖고 오고.
이거 뜻도 아니에요.
예?
누가 시킨 거.
예, 그, 그러지. 당연히 시킨 거 같아서. 아이고, 잘 있어요?
네, 저
예, 그 생중계 한마디. 우리 전 우리 발전 협의회장이야. 또 새벽부터 장자못 준공에 막 자원봉사도 하고 일찍.
오늘 장자못 준공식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아,
앞으로 그 장자못이 발전할 수 있도록 우리 남편 인민들이 노력하기 바랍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아, 아이고, 우리 전 그 우리 지역발전 협의회장이 또 아침에 둘러보러 나오셨구만. 예. 자, 남평 장자못 역사공원에서 나주 동부 새마을금고. 자, 영상 하나 찍으러 왔어요. <laughs> 예, 예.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제가 남평 문씨, 여기 시죠. 예, 있고요. 여러 가지 지금, 그래서 지금 오늘, 예, 열한 시부터 이게 장자못, 저, <clears throat> 역사공원 준공식을 가질 예정입니다. 자, 많이 참석해서, 자, 대한민국의 문, 남평문씨밖에 없는데 참 대단하죠. 성씨가 남평이라는 곳이 여러 가지 성씨가 상당히 많죠. 반씨도 있고 김씨도 있고 정씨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측면 남평을 모체로 하는 성씨가 다섯 성인가 된다고 그래요. 근데 여기 장자못, 근데 뭐 일반 사람들이 부를 때는 정자못이라고 해요. 여기가 어렸을 때 가무치 낚시를 많이 하고 생태계가 아주 좋은 지석천의 하나 일부의 연못이었는데 저쪽에 장원소원이 그 옆에 있고요. 그래서 요즘 옛날에는 별로 어 제대로 안 돼 있는데 지금 최근에는 아주 공원이 잘 조성되어 있고, 에, 오늘 그 행사가 상당히 중요한데, 저 보면 장자못 준공 에, 에, 역사공원 준공식 십일월 이일 날 오늘 하는 것인데요. 어, 어, 지금 뭐 이 아침부터 이렇게 하안이, 하안차들이 막 오고 그렇습니다. 자, 장자못에서 자, 영산강닷컴 정문창 기자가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